네, 미국에 왔는데 지금 짠.
안 털리지. 미국을 너무 무섭게 보지 마.
근데 이게 참 무슨 그건지 궁금하실 거야. 한 100명이라도 봐주시면.
지금 머리 깎으러 와요. 흑인 바버샵에. 얼마냐?
저 경찰이 우리 들고 있는 거 총인지 아닌지 보고 간 거 같아. <laughs> 갑자기 천천히 갔다가 아, 저 새끼들 방송쟁이구나 아, 그냥 가버렸어.
<laughs> 경찰이 방금 우리 꼬라보 왔어.
근데 이것도 졸라 얘는 우리 삥 뜯길 수 있어.
아, 맞아.
카메라 내놔 이러고.
이거 ATM 있냐? 뭔데 여기?
아, 이게 밥집.
근데 왜 철장이 왜 이러냐?
<laughs> 아, 뜯길까봐.
뭐냐 이거? 삥 뜯길까 봐. 아니, 위험한 동네 같은데 씨발. 뭔가 이상한데 방금? 아이씨.
그러니까 버튼 누르면은 바로 잠기는 거 있어요. 뭐야, 왜?
엔진 아니야?
좋아, 좋아.
뭐야 뭐?
싸운다.
어? 싸운다.
소리 지른다.
아유.
<laughs> 아니, 차에서 갑자기 으이씨 이러는데. <laughs>
<laughs> 아, 저기 봐봐, 야, 스트리밍 되는지 한번 물어봐라. 아, 우리 방송 중이라고.
아,
되는지 한번. 이거 아까 내가 밟았거든. 빠질 뻔했어.
형 이거 이렇게 녹슨 거 형 밟으면 꺼져요.
그 일본 몰카처럼 푹 들어가. 씨발. 막 뒤집 뻔했어 나.
근데 일단 그 walk-in 되는지부터 물어봐야 돼.
walk-in 되는지부터 물어. 여기네. 봐봐. 오, 야, 느낌 있어.
아, 근데 잘라주는 분은 원하시는 사람이 있네요.
아무나 그냥. 아.
머리 어떻게 잘 건데?
머리? 아니 뭐 어떤 스타일인데?
아, 그 아까 보여준 걸로 해요. 아, 저로 가.
아. 와, 엄마.
어, 야.
Lo my friend.
<laughs>
아.
How you want it for
Can you get a medium high fade?
High fade.
Medium high.
Medium.
Medium.
Cut it down the side.
아, 나 이렇게 됐어. 그거 윗머리 자를래 아니면은
아, 잘라, 잘라.
Skin or light fade?
스킨.
Okay.
쫙 밀어버려.
<laughs>
야, 그냥 스킨헤드 해달라 그러지 그냥.
했어. Skin fade로 해달라고.
아.
아, 위까지 스킨으로 밀어버리라고.
어허, 가만히 있어라. 그거 안 된다.
혁준이 영어요?
잘해요.
나쁘지 않지. 그냥 알아듣긴 해.
회화에 능통해.
담배 사고 이런 건 다 할 수 있어.
그치.
사고 이런 건 다 해.
근데 머리 되게 단정해지고 있는데 벌써?
이거 하고 뭐 할래?
이거 하고 밀크쉐이크 먹자며.
아, 밀크쉐이크에 맛집 있어.
<laughs> 잠깐, 이거 two block이잖아 지금.
<laughs>
내가 들었어? 오.
야, 귀에 인형 들리는데?
오, 총 쏘는 줄.
Compression.
오.
근데 문제는 여기는 한국처럼 머리를 안 감겨줘요.
아, 털어야 돼. 아, 그래서 compression이 센구나.
아니면 나 이거 그거에서 본 거 같은데. 그거 뭐냐? 그 여자의 그거 일진 그거.
뭐, 박하영?
어.
<laughs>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laughs>
I love Dominica.
가봤어?
어디 있는지는 알아?
몰라. 지금으로 또 인연이 생긴 거지. 쟤는 왜 이래 우냐?
형 애기 때도 저랬을걸?
아, 그렇지.
뒷머리 대박인데?
It's good.
형, 그 뭐지? 그 진짜 미안한데 싸대기만 때려보고 싶어 저기다가. <laughs> 아, 그 약간 어디 전사 같아.
야, 혁준이 운다. 어떡하냐?
눈물 흘려줘요.
It's good.
근데 여기 가격도 괜찮은 게 25불이에요. 돼지털 제거하는 거 같네.
My friend, you Japón, Coreano, Corea del Sur, Corea del Norte.
Coreano. Sí. 아, him, yeah.
Oh.
에, Corea del Norte.
We Korean.
아, 형 북한 사람이라고?
아, 이 새끼가 이거.
<laughs> Coreano norte.
이 새끼 이거 어떡하냐? 어.
근데 왜 이렇게 반만 잘라놨어?
도망가지 말라고.
야, 이대로 가자 그냥.
카드인데 그래도?
Yeah.
칼로, 오케이. <laughs> 왜 남겨놨어?
찰리 채플린.
어, 예.
근데 진짜 약간 지도자 머리인데? 어. 아니 뭐 근데 예뻐 머리. 잘 잘랐어. 여기 엣지까지 해줬네.
어, 나쁘지 않아. 어.
진짜 단정했어. 아, 근데 이렇게 빡 일어나야 그 한동안 안 가도 돼.
오래 갑니다.
아니 뭐 70년대야?
한동안 안 가도 돼, 그래.
검정 고무신이야, 이 새끼들아? 어? 검정 고무신이야?
아니 이 머리가 미국 남자 머리, 남자들의 머리예요.
아, 근데 나쁘지 않다. 어.
아, 나쁘지 않다니까.
얼마나 걸리지?
25불.
25불 35,000원 정도 하겠다.
아, 팁까지 하면 4만 되는 거네.
어.
응.
홍대랑 가격이 비슷하네.
응.
아, 근데 진짜 단정했어 머리. 깔끔해. 눈썹도 해줘.
요즘 그래.
오. 수염도 밀어줘?
오, 수염, 면도, 면도.
오, it's good.
이야.
이야,
이게 보라, 이 칼.
야,
각 산 거 봐. 각 살았어. 와.
근데 머리 어울려.
응.
한 번씩 와야겠네.
형 근데 머리에 그 뭐지 여드름이 하나도 없네. 두피에.
난 두피가 건강해. 응.
형 그 약간 그 부잣집 도련님 같아.
맞아.
영양실조예요?
어, 거의 그런 거야.
그래도 이마라인 살아있네.
내 말하는 살아있지. 그러니까 M자가 아닌 거지.
어.
혁준이 생각보다 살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봤어.
예.
요즘 많이 못 먹어.
지금 몇 킬로예요?
그냥 얼굴이 부어있는 것 뿐이에요. 예.
아, it's good. 아, 예.
Very good.
Very good. 예.
아, 뒤에 잔털.
오.
우리 차.
어, 예.
Can you get his face? Can you get his face?
뭐 또 있나 봐.
아, 저 털어준다고 또.
예, 예. 아.
형 한번 돌아줘요. 보여줘.
어.
오, 인물 좋았어.
나쁘지 않아. 아, how much? Three.
Oh, thank you. Thank you, my friend.
Thank you.
아, peace.
<laughs> 수령님한테
갑자기 자신감 생긴 거 봐.
나보고 ugly란데? Ugly.
뉴저지에서 친구 뭐야, 미국 바버샵 친구라고 해야 되나?
네네. 오늘 바버샵 한번 제대로 잘라봤습니다.
아, 여튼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
바이바이. 예.